이쪽도 진짜 처참해요. 개인적으로는 야, 이쪽도 좀 조금씩 빠질 때마다 모아놓으면 언젠간 수익 나겠다 할 정도로 진짜 많이 빠졌거든요. 지금 망가져 있는 종목들, 지금 관심 1도 없는 종목들, 금리가 이제 어느 정도 한계점이 다다르고 금리가 내려갈 수 있다라는 시그널만 나온다면,
그리고 현대차가 최근에 이제 109조 원을 뭐 투자한다 이렇게 밝혔고 그 중에 상당 부분이 또 전동화, 전기차 쪽에 투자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이에 앞서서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 그리고 SK온과 북미 합작사 설립을 한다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뭔가 2차전지 쪽에 호재가 나오고 있는데 혹시 어떤 기업을 좀 주목하면 좋을까요?
사실 뭐 현대차가 전기차를 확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지금 미국에서 보조금 받아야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또 이미 현대차의 투자와 관련돼서 기대감에 올랐던 전기차 부품업체들 되게 많이 올라갔었어요. 지금 올라갔다가 시세 푹 죽어 있잖아요. 최근에 조정 많이 받았고, 항상 현대차한테 뭔가 수혜를 받고, 그다음에 뭐 테슬라한테도 수혜를 받고, 이렇게 전기차 부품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 기업들 따지면 지금은 좀 쉬고 있긴 하지만 뭐 성우하이텍이나 화신이나 뭐 덕양산업 이런 쪽들이 항상 메인이었었잖아요. 최근에 근데 주가 흐름 보면은 약간 그래도 화신 정도 조금 버티는 정도 올라와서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만도는 사실 현대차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줄이고 있긴 하지만 글로벌리하게 이제 계속 늘려가고 있거든요.
음,
만도도 좀 장기적으로 많이 빠졌다가 최근에 좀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뭐 이쪽도 뭐 물론 이쪽은 자율주행 뭐 이런 쪽들이긴 하지만 어차피 전동에 속하니까 이런 부분들 좀 한번 움직임에 있어서는 좀 챙겨볼 만한데, 사실 최근에 좀 자동차가 잘 못 가요. 왜냐면 현대차가 2분기에도 실적은 되게 좋을 거라고 예상은 하지만 1분기처럼 엄청난 서프라이즈라고는 시장에서 좀 보지 않는 부분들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테슬라 치고 나가는 부분들도 분명히 좀 있고, 환율도 좀 현대차한테는 조금 불리한 환율도 좀 있었잖아요.
음.
오늘은 조금 환율이 좀 튀었지만 최근에는 계속 내려왔었잖아요.
최근에 약간 좀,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환율 게임이 되다 보니까 그동안 못 가던 항공주하고 여행주가 환율 빠지면서 확 한번 튀었잖아요.
음,
그러다가 이제 현대차 좀 빠졌다가 이제 환율이 또 올라오니까 또 현대차, 기아차 오늘 또 이렇게 계속 들어오는 느낌, 이런 부분들이 어제 없었죠. 어제 그런 식으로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환율도 약간 현대차한테는 그렇게 우호적이지는 않았다. 그리고 시장도 그쪽보다는 계속 지금 반도체 쪽들을 선호하는 흐름이 좀 나왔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현대차의 전동화 이런 쪽에 뭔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들이라면 결국은 그것도 디스플레이 쪽이나 반도체 쪽이나 이런 쪽들이 수혜를 많이 받을 기업들이 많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자율주행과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 칩류들 이미 다 많이 갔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쪽들이 수혜를 가장 받을 수밖에 없고, 그런 기업들은 좀 시세가 좀 많이 낮고, 그래서 지금에 와서 뭘 살까 고민한다라면 참 많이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다 시세가 너무 많이 났어요. 넥스트칩도 많이 나고, 지금 텔레칩스, 뭐 칩셋 미디어도 다 많이 갔고요. 그죠? 그래서 그런 칩류들도 좀 많이 가고 디스플레이 쪽들도 계속 갈 것 같고 디스플레이도 수혜죠 갈 것 같고가 아니라 수혜될 수 있겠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왜냐하면 지금 LG전자가 계속 전동 쪽을 계속 강하게 밀잖아요. 전장 쪽들을 계속 강하게만 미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앞유리도 이제는 그게 이제 디스플레이 쪽으로 다 바뀌는 구조가 될 수도 있으니까 계속 전동화, 전장화 계속 현대차가 투자를 한다라면은 뭐 전기차 부품이라든지 최근에 움직였던 반도체 칩류들 이런 애들도 계속 수혜예요. 아는 애들, 모르는 애들은 수혜가 아니에요.
아. 아.
이미 아는 애들. 근데 그 이미 아는 애들을 나중에 조정 잘 받고 난 다음에 또 좋은 타이밍에 잘 사면 그게 또 수혜가 되겠죠. 이미 좀 시세가 한번 세게 났으니까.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새로운 애가 나타나기 쉽지 않다. 이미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애들, 이미 많이 올랐지만 그런 애들이 조정받은 뒤에 다시 갈 수 있어도 새로운 뭔가가 튀어나와서 우리 갑자기 수혜주야 이러면서 올라갈 일은 사실 흔하지가 않다. 지금 상태 뭐 신규로 상장하기 전에는 네, 지금 그렇기 때문에 뭐 현대차한테 수혜받을 수 있는 쪽들은 종목을 하나 탁 찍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디스플레이는 반도체 칩류들이 다 맞겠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그런 ADAS 기능 가지고 있는 그런 뭐 만도 외에도 있고 그다음에 뭐 아까 덕양산업, 뭐 성화이텍, 화신 다 그냥 알려진 애들이에요.
아.
그런 쪽들이 나중에 조정 잘 받고 나면 다시 한번 관심 갖고 보시면 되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다음에 2차 전지는 어떻게 보세요? 보니까 한 작년 4월부터 약간 조정받다가 최근에 뭐 여러 가지 또 뭐 투자 소식 나오면서 다시금 약간 회복하는 그런 그림을 보이고 있는데 2차 전지도 약간 좀 원래 아는 종목?
네.
그런 종목이 좋을까요?
2차전지 보시면 호재가 나오면 옛날처럼 쫙쫙쫙쫙 치고 가는 맛이 없어요. 올랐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상단에 좀 캡이 좀 막혀있는 느낌? 이쪽도 뭐 물론 에코프로라는 대장이 있잖아요. 뭐 여기는 거의 그냥 소위 말하는 거의 용가리 통뼈예요.
<laughs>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빠지지를 않아요.
보니까.
빠져도 다시 올라와요. 계속 빠져도 다시 올라와서 내가 뭐지? 막 이럴 정도로다가, 예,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바로미터로 두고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최근에 포스코 그룹주들이 이제 이쪽에서는 지금 대장이잖아요. 지금 포스코 퓨처엠 가고 포스코 홀딩스도 움직였었고 그다음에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움직였었고 지금 포스코 DX 최근 시세 엄청 나고 있고 그래서 포스코 그룹주들이 움직이면은 또 에코프로 쉬고 에코프로 움직이면 포스코 쉬고 뭐 이런 식이긴 한데 기본적으로 2차 전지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양극재 위주로 많이 갔고 음극재들이 최근에 조금 반등 시도하다가 뭐 시장 때문에 조금 눌린 목 정도. 근데 지금 가장 안 간 게 전해액이나 구리 동박이나 이런 쪽지 안 갔거든요. 안 갈 수밖에 없는 게 이 동박 같은 경우는 전기로 너무 비싸가지고 마진이 상당히 좀 힘들어지는 부분들이 좀 네.
실적이 계속해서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전해액들도 최근에 조금 안 좋고 그다음에 또 뭐가 같죠? 장비주들은 뭐 왔다 갔다 하고 있기는 하지만 전반적으로 가다 말고 가다 말고 이런 스타일들이고 그다음에 뭐 최근에 전고체를 또 엄청 많이 갔잖아요. 이수 스페셜티 같은 경우 그랬었고, 뭐 레이크 머티리얼즈 막 이런 것들 쉽지 않다는 건 아닌데 시간 좀 많이 걸린다.
음. 아. 도요타가 최근에 또 2027년에 뭐 선보인다 그래가지고.
네, 네. 그런 얘기 했지만 비싸고, 일단 비싸고, 그다음에 충전 횟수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효율도 많이 떨어지고.
아, 정해져 있어요, 전고체는.
네.
오.
저 2차 전지보다 훨씬 못해요. 그냥 보통. 네, 그래서 이게 딱 어느 정도 수명을 다하고 나면 못하는 부분들이 되게 짧아요.
아. 음.
횟수가. 그런 부분들이 좀 있고, 기술적으로도 많이 부족해서 이거를 뭐 휴대폰 하나 충전하는 거 만드는데도 되게 지금 2025년 이후라고 그러는 것 같던데, 자동차 정도를 끌으려면 그게 좀 얼마나 힘들겠어요.
음. 쉽지 않겠네요.
제가 봤을 때는 전기차도 많이 갔고, 테슬라도 많이 갔고, 그다음에 양극재 업체들도 많이 갔고, 이미 이제 실적과 기반해서 이제 땡겨서 이제 많이 움직인 부분들도 분명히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음극재가 최근에 이제 실리콘과 관련돼서도 이제 움직였다가 시장에 못 가니까 또 못 가고, 그다음에 전해액이나 뭐 동박 이런 쪽들도 지금 실적이 안 돼서 못 가고. 근데 다 얘기는 뭐라 그러냐면은 하반기부터는 괜찮다.
음.
전해액이나 동박도 하반기부터는 괜찮다. 이런 식으로 얘기는 나오거든요. 그럼 모르겠어요. 먼저 간 이런 양극재, 음극재들보다는 비실비실 하던 애들이 그때 가서 이렇게 튀어올 수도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요쪽 2차 전지도 큰 돈이 들어와야지 갈 수 있다. 지금 이렇게 위로 막 팍팍 치고 가는 맛이 없잖아요. 지금 그죠? 샀다 팔았다 지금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2차 전지도 지금 좀 탄력이 많이 떨어져 있다. 다만 이제 이게 주도주라는 거는 이제 거스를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상황이잖아요. 다만 이제 알고 있어. 주도주인지 알고 있어. 네, 실적? 그래, 그것도 어느 정도 주가에 반영이 됐어 라고 생각한다라면은 어느 순간 시장의 수급은 또 바뀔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좀 주의해서 볼 필요는 있겠다. 왜냐면은 지수가 3,000을 갔을 때 어느 순간에는 자동차가 대장이었었고 어느 순간에는 반도체가 대장이었었거든요. 지수가 3,000이 갔다고 해서 이 주식도 그 3,000에 걸맞게 올라와 있으란 보장이 없는 게 섹터란 말이죠. 지금 지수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음식료 섹터주들하고 유통소비 섹터주들 저 지하에 있어요. 코로나 때보다 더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의 때가 맞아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약간 2차 전지도 개인적으로 봤을 때 좀 피로도도 많이 누적이 되어 있는 상태. 지금 뭐 반도체와 같이 비슷해져 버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일단은 그 안에서 뭔가 지금 기대치로만 올라왔지만 실적이 확실히 보여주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 쪽으로는 약간 좀 선별될 필요가 있겠고 나중에 좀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양극재 업체들과 뭐 셀 업체들은 이제 좀 방향성만 좀 잡아주고 시세는 뭐 그런 쪽에서 좀 날 수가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지금 오를 수 있을 만큼은 좀 많이 올랐고 탄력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시장의 수급이 좀 확실하게 쫙 들어와 줘야지만 다시 갈 수 있다. 뭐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이제 호재가 생각지도 못했던 호재가 나야 되는데 지금 생각지도 못한 호재가 없잖아요.
음.
다 생각을 한 호재들이잖아요. 뭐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코스모 신소재 수주.
아.
근데 수주 3,300원 받으면 뭐예요? 다 내려왔어요.
아침에만 쨍했다가
약간 좀 먼저 선반영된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올라오면 팔려고 하는 매도 세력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많이 올라온 2차 전지들은 직전 고점들을 넘겨서 새롭게 계속 신고가를 쓰는 종목들이 아니다라면은 조금 기간 조정, 이런 부분들, 가격 조정 일정 부분 좀 완만하게라도 좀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두시고 다음에 에너지가 좀 응축된 다음에 한번 봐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들이 최근에 좀 사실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약간 좀 견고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가지고 여기 완전 대장주다 보니까 여기가 또 무너지지 않으면은 사실 계속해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보고는 있는데 에코프로만 안 무너지고 다른 게 무너질 수 있어요. 그렇죠.
오히려 약간 그쪽으로 집중화될 수 있다.
그러니까 그거는 버티고 있는데 나머지들은 팔아가지고 또 다른 거 살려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살아있다고 나머지가 덜 빠질 수는 있겠지만 안 빠진다라는 보장은 사실 없고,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구리 동박업체나 전액 뭐 이런 업체들은 다 엄청 많이 빠져 있거든요.
거기는 실적이 워낙 안 나와가지고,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인 거잖아요. 그렇다고 뭐 지금 전고체 업체들이 실제로 나와서 날아가는 건 아니잖아요.
거기 아주 대박.
네, 그러니까 테마가 사실은 지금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실적에 빗대어서 더 너무 심하게 오른 종목들은 당연히 빠지고 못 오른 종목들은 어느 정도 올려주긴 하겠지만 에코프로가 살아있다고 해서 그냥 무조건 다 간다 이런 생각은 안 하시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부터는 그 기업 하나하나에 좀 맞춰가지고서 좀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지금 봤을 때는 로봇도 그렇고 인공지능도 그렇고 지금 안 나오니까 실적 안 나오니까 죄다 빠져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조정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실적이 받쳐주지 않으면 다 본질 가치로 수렴하게 돼 있는 게 주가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 밖에 또 하반기에 주목해야 될 투자 아이디어, 뭐 기업 뭐가 있을까요?
하반기는 아마 그런 생각을 좀 해봐요. 어차피 금리는 두 번 정도 올린다는 거 다 알고 있고 이제 망가질 대로 망가진 기업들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러면 실적이 좋은 기업을 계속 선별하라고 그런다라면은 실적이 좋은 기업은 이미 많이 갔어. 또 실적이 좋다라고 알려진 기대치가 있는 기업들은 많이 갔어. 그러면 하반기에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기대가 없는 섹터, 기대치가 없는 섹터. 근데 금리 인상이 마무리되고 더 이상의 금리 압박이 강하지 않을 기업들. 오늘 보면 사실 건설도 완전히 어휴 어떻게 또 빠져서 이렇게 이런 정도로 많이 빠졌거든요.
오.
그다음에 뭐 제약바이오도 정말 어휴 눈 뜨고 못 보겠네 막 이런 정도로 많이 빠졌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하반기 조금 눈여겨본다면 저는 게임주?
오.
이쪽도 기대는 거의 없는 편이지만 triple A 게임들이 계속 나올 거라고 생각되는 기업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게임 섹터주들은 좀 하반기에 한번 좀 보실만 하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경기가 바닥을 치고 나중에 이제 금리가 내려가는 사이클에서는 지금 망가져 있는 그런 소매유통주들, 소비주들 이런 쪽들이 조금 회복 시도를 했어요. 이쪽도 진짜 처참해요. 개인적으로는 와 이쪽도 좀 조금씩 빠질 때마다 모아놓으면 언젠간 수익 나겠다 할 정도로 진짜 많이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그래서 시중에 지금 계속 돈을 빨아들이고 있는 상태 속에서 못 갔다라면은 나중에 경기가 안 좋아서 다시 돈을 뿌려야 되는 시점이라든지 금리를 인하해야 되는 시점이 오게 되면은 지금 망가져 있는 종목들, 지금 관심 1도 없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좀 기회가 올 수도 있겠죠. 제가 볼 땐 그것들은 뭐 연말에서 내년 정도라고 생각하고 있긴 하지만 이미 또 선반영돼 있기도 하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망가진 것들 위주로 뭐 화학 같은 경우도 다들 아니 아직 멀었어 막 이러잖아요.
음.
중국의 경기 부양 쓴다는 얘기만 나오면 또 화학주들 반등하잖아요. 그러면서 바닥 잡는 거거든요. 조선도 수주가 너무 많아 도크가 부족해 이럴 때도 바닥이었었어요.
맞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쫙 올라왔잖아요.
음.
그렇다시피 수급은 또 순식간에 바뀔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화학주들 같은 경우는 예전에 다 증설 증설 증설하면서 이게 과다 경쟁되고 제품이 많이 넘쳐나다 보니까 가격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된 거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화학 같은 경우는 계속 이제 감산도 하고 일정 부분 가동률을 줄이면서 계속 맞춰나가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제가 봤을 때는 한 2분기 지나서 한 3, 4분기로 가면 갈수록 바닥을 치는 현상도 분명히 좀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뭐 가구에 들어가거나 뭐 여러 가지에 들어가는 뭐 중국의 경기 부양, 건축 자재에서도 마찬가지가 되겠지만 그런 데 들어가는 화학 제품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중국이 부양을 다시 쓰게 된다라면은 뭐 그런 부분들이 조금 움직임이 좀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미용 의료기기, 헬스케어 쪽도 너무 많이 갔잖아요.
어.
영상진단기기, 그렇죠?
거의 한 2년 정도 간 것 같아요.
네, 미용 의료기기 이쪽 확실한 거잖아요.
음.
실제로 나오잖아요.
네네.
실적이 찍히는 것들을 좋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들을 많이 했어요. 화장품도 마찬가지예요. 대기업들은 실적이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힘들어요. 근데 중소형주들은 뭔가 킬러 제품이 나오면은 그게 대박이에요. 그렇잖아요. 최근에 뭐 VTGMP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다음에 뭐 마녀공장 이런 것들도 그렇고, 그다음에 최근에 또 오늘 뭐더라?
음.
토니모리인가? 그것도 뭐 실제 흑자 전환한다고 하면서 올라왔고, 코스모크 코리아, 잉그로드랩 이런 건 미국향이고 색조 쪽들이잖아요. 클리오도 그렇고 이런 쪽들 많이 갔고, ODM, OEM 업체들 한국콜마나 코스맥스는 그래도 좀 버티잖아요.
아. 음.
근데 아모레, LG생건은 꼼짝도 안 해요.
그 중국 쪽 exposure 큰 쪽은 못 가고, 그죠?
중국 쪽 exposure가 크기도 하지만 이쪽은 워낙 대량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일정 부분 실적이 확 좋아질 만한 히트 아이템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 건데, 이런 작은 회사들은 히트 아이템이 나오면은 그걸로 먹고 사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간단 말이죠. 그래서 이 화장품도 특화되어 있는 회사들, 이 중소형 회사들 움직인 것처럼 그런 시세를 낼 수 있는 기업들도 계속 나와야 되니까 뭔가 그 기업이 확 변화를 이렇게 세울 수 있을 만한 제품이 있거나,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적이 확 변화가 있거나 이런 기업들이 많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래서 화장품 망했다고 했어도 최근에 시세 엄청나게 났어요.
오.
코스메카 코리아가 바닥이 6,000원대인데 지금 2만 원 넘어 있어요. 엄청 많이 올랐잖아요. 그렇듯이 뭔가 확실한 기업들 위주로. 그다음에 뭐 하반기에 뭐 만약에 한중 관계가 지금 상태가 안 좋지만 뭐 개선이 된다라면 또 그동안 망가졌던 뭐 중국 관련 소비주들이 지금 망가져 있는 내수 소비주들이잖아요. 그런 게 또 움직일 수도 있겠고, 이게 또 테마예요. 사실은 테마예요.
음.
테마. 그러니까 지금 테마주들 같은 경우는 뭔가 뉴스만 나오면 움직이잖아요. 뭐 수능 때문에 뭐 너무 많이 가더라. 이틀 동안 막 60%씩 오르더라. <laughs> 종목들이.
아, 어,
나는 왜 저런 걸 안 샀지? 뭐 이런 후회가 될 정도로. <laughs> 왜냐하면 이제 뭐 사교육 쪽에 대한 비용 이런 부분들 많이 줄이기 하다 보니까 뭐 인강 많이 하는 뭐 그런 온라인 교육 업체들 위주로 많이 오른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이게 테마성으로 오르는 거는 뭐 순간이고 실질적으로 실적이 좀 받쳐주고 뭔가 그 회사만의 독특한 포인트가 있는 기업들 위주로 갈 수 있겠다. 그래서 하반기하고 내년으로 이어지면서 만약에 금리가 이제 어느 정도 한계점이 다다르고 금리가 내려갈 수 있다라는 시그널만 나온다면 지금 망가진 뭐 네이버도 기회가 될 수도 있겠고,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좀 게임 같은 경우 좀 괜찮게 보이고, 뭐 제약바이오도 진짜 더 잃을 게 없는 수준까지 내려간 기업들 중에서는 임상 결과치가 있는 것들은 조금 움직임도 있을 수가 있겠고, 다만 이제 최근에 제약바이오는 보니까 SK바이오팜 아니면 한미약품 요거 두 개가 리딩 하더라고요. 보니까 대형주단에서는. 그리고 뭐 미용 의료기기는 너무 많이 갔고, 근데 미용 의료기기 중에서도 안 간 거 찾아서 냈는데 찾아내자마자 확 가버리고 막 이러더라고요.
어,
보니까 최근에 뭐 미용 의료기기 쪽에서 이러다만 안 갔는데 그때 이러다가 쫙 올라오더라고요.
오.
보니까 그동안 뭐 비올이라든지 뭐 루트론 이런 것도 엄청 많이 갔었잖아요. 네, 클래시스도 많이 가고, 네, 그런 것도 많이 갔었고, 그게 다 마스크 벗으면서 화장품 색조 간 거랑 비슷한 개념으로 이제 간 것들이고, 그다음에 뭐 임플란트도 오스템 빠지니까 나머지 애들이 또 막 피 터지게 오르고 <laughs> 그런 시기잖아요.
클래시스도 많이 가고, 그렇죠. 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 생각해 보면은 뭐 의료기기, 영상기기 이런 쪽에서도 진짜 말도 안 되게 뭐 JLK 같은 경우도 바닥에서 엄청 많이 올랐거든요.
음,
근데 거래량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뷰웍스 같은 경우도 이제 치과용 의료 쪽인데 걔는 하나도 안 움직였다고 보니까 나중에 좀 거래가 실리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것들 이렇게 째려보고 있는 거죠.
맞아요. 음,
째려보다가 움직임 나올 때쯤 뭐 이런데 뭐 그런 부분들. 그래서 아무튼 주도 섹터 안에서 좀 덜 오른 종목들 중에서는 뭐 뭔가 좀 관심이 생길 수 있는 종목들은 항상 뭐 관심을 갖고 계실 필요는 좀 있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기가 안 좋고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실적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실적을 좀 보는 게 좋겠고, 하반기를 뭐 미리 예상하기는 어렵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하반기는 조금 외국인이 다시 돌아온다라면은 지금 상반기에 움직였다가 한 중반에 여름 때 좀 쉬었던 주도주들이 다시 움직일 가능성, 그런 부분들. 다만 금리의 변화가 분명히 있다라고 한다라면은 금리 때문에 엄청 피해본 종목들한테는 어느 정도 뭐 20, 30% 이상 올라올 수 있는 룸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계속 좀 챙겨서 보시는 게 좋겠다. 음식료 섹터 보면 진짜 많이 빠졌어요. 난 제일제당 차트를 보면은 이거 왜 이러냐 막 이럴 정도로, <laughs> 이마트 보면 어머 미쳤네 막 이럴 정도로 많이 빠졌고, 라면 회사들은 잘 가다가 쭉 빠진 것들이고, 예, 그리고 뭐 하이트진로 이런 거 보면 왜 술 안 마시나 이랬는데 이럴 정도로 안 가더라고요.
어, 아, 그렇죠. 아,
보니까 롯데칠성은 그래도 좀 가다가라도 뭐 이렇게 빠지는데 오리온도 옛날에 많이 갔었잖아요.
어, 음,
뭐 음식료주들이 마냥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냥 실적이 그냥 또이또이 하거든요, 맨날. 뭔가 마스크 벗었다고 해서 코로나가 뭐 이렇게 지나갔다고 해서 뭔가 확 좋아진 면이 없어 버리니까 그런 부분들이 조금 뭐라 그럴까.
음.
이마트도 마찬가지가 되겠고 사람들이 소비를 줄여요. 예전에 제가 말 안 했나? 은행에 내야 될 이자가 많이 필요한데 이자 내기도 바빠 죽겠는데 월세 내기도 바빠 죽겠는데 뭔가 소비를 한다라는 게 지금 힘들잖아요. 영끌하신 분들은. 근데도 최근에 좋아진 섹터는 의류 섹터. 여행은 가야 되니까 옷은 사야 되거든요.
오. 아, 그게 또 연결되는구나.
네.
오.
여행은 가야 되니까. 이거는 여행도 실제 많이 좋아지잖아요. 비행기도 타야 되잖아요. 이런 쪽도 좋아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의류 쪽들은 옷은 많이 사 입었대요. 중국의 그 6.18 그 쇼핑데이에서도 다른 건 다 안 늘었는데 의류 쪽들만 많이 늘었다.
음.
움직이면 뭔가 좀 살려고 하는 의도가 확실히 좀 생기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이쪽들 최근에 영어무역 보면은 뭐 왜 이렇게 많이 가? 뭐 이럴 정도로 더워 죽겠는데 등산 가나?
어.
뭐 이럴 정도로. <laughs> 근데 이쪽도 확실히 미국의 소비가 어느 정도 받쳐주다 보니까 이쪽도 OEM 업체잖아요. 영어무역 가서 한세실업 안 갔는데 딱 보니까 한세실업 다다닥 올라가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좀 힌트를 얻어서 주도주가 있으면 그 안에서 좀 더러운 종목들을 찾아내면은 주도 섹터 안에서는 좀 답도 나올 수 있긴 한데 결국은 다 실적이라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실적이 좀 입각해서 하반기는 종목을 조금 지금은 좀 늘어놓고 매매를 했다라면은 하반기에는 조금 슬림화시키는 매매가 좀 필요하겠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말씀해주신 그런 섹터가 지금 뭐 전혀 관심이 없고 뭐 정말 어떤 섹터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거 망했나? 약간 좀 <laughs> 그런 생각이 들 만한데 여기에서 이제 반전이 일어날 가능성을 좀 염두에 둬야 된다.
정말로 정말로. 예. 그거는 결국은 이제 금리 내려가고 돈을 쓸 수 있는 여력이 생기면 반전이 좀 생기겠죠.
음. 아,
요새 배달도 안 시킨다던데? 배달비 올라갔다고?
요즘 맞아요. 요즘 안 시키고 그래서 약간 뭐 요기요나 그런 업체들도 광고를 약간 배달비가 뭐 내려갔다 그런 식으로 많이 광고를 하더라고요, 보니까.
맞아요. 그리고 요새는 그런 것도 다 구독 경제로 하잖아요. 한 달에 얼마만 내면 다 무료 배달이야 뭐 이런 식으로.
음. 오.
뭐 그런 식으로 하는데 배달비도 많이 올라갔지만 음식료 값도 너무 많이 올라가서 안 시킨대요, 다들.
아, 너무 많이 올라갔어, 진짜. 음.
그러니까 이게 호황일 것 같았는데 알고 보니까 다시 또 이렇게 돼버린 거죠.
음.
예전에 배달 라이더 뽑는다고 난리가 났었잖아요. 근데 이쪽도 지금 이제 과다 경쟁.
아.
사람들이 다 택배 그만두고 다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쪽도 과다 경쟁.
음.
가격 내려가고. 그죠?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뭐든지 공급이 늘어나면 가격은 떨어지게 돼 있다.
그렇죠.
네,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해서 나중에 공급이 <laughs> 줄어들 수 있는 그런 섹터주들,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챙겨 놓으시면 하반기하고 내년에는 조금 더 괜찮은 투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좋은 투자 아이디어 또 괜찮은 기업들 말씀해 주셨는데 1억이 있다면 어떻게 포트폴리오 꾸리면 좋을까요?
50%는 현금? 나머지 50%는 저는 반도체하고 화학 좀씩 모아가면서 게임 조금씩 모아가면서 그렇게 좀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반도체는 꼭 넣고 싶고 그다음에 화학이나 게임은 너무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좀 미래를 위해서 좀 사볼까? 뭐 이런 생각? 뭐 그런 부분들. 현금이 50%는 앞으로 다가올 조정을 대비해서 현금을 마련해 놓고 이 현금은 시장이 조정이 오면은 또 이제 여지없이 반도체에다 투자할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조금 포트를 좀 짜고 싶어요.
50% 정도 현금화한다라고 하면 하반기는 어느 정도 약간 조정을 염두에 두신 건가요, 그러면?
하반기 아니면 중반기.
중반기?
네.
약간 중반기라고 하면 지금도 중반기인데.
여름 시즌 지나면서 약간 초가을 정도까지, 뭐 그 정도? 약간 좀 슬슬 찬바람 날 때쯤 그때 다시 또 좋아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에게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뭐 사실 시장 어려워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1월부터 5월 달까지는 그냥 막 테마 좀 크게 돌아가고 사놓기만 하면 막 올라가는 장세였다라면은 지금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리고 그동안 주도주였던 것들이 쉬고 그동안 못 올랐던 것들, 이제 기관들이 이제 비지털이 하면서 올라온 것들, 그다음에 하반기에 좋아질 것들, 이런 것들까지 지금 다 올랐어요. 다 올랐기 때문에 막상 뭔가 살려고 그러면 어려워요. 그래서 이럴 때 안 보일 때 억지로 살려고 하지 말고, 억지로 사면 물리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주식이 안 보일 때는 억지로 살려고 하지 말고 기다리세요. 기다려서 내 몫이 안 돌아오면 그냥 계속 기다리면 되거든요. 왜냐면 다른 종목이 다시 또 기회가 돌아오니까. 이게 주식시장은 한 번 가면 안 오는 시장이 아니에요. 지하철같이 뺑뺑 도는 시장이기 때문에 기다리면은 내가 제자리에서 기다리면 다시 또 살 수 있는 종목이 나타나거든요. 하지만 서둘러서 또 이것도 사보고 싶고 저것도 사보고 싶어서 이렇게 주섬주섬 사다가 내 계좌에 주식이 20개가 되는 순간 급락 나오면 처치도 못하고 손실 나고 나중에 올라오면 원금을 팔면 다행이고 이런 상황이 또 연출이 될 수 있으니까 당분간은 제가 생각할 때는 트레이딩을 하시더라도 빠른 손절 필요하고 그다음에 현금 일정 부분 가지고 계시고 그래야지만 또 기회도 오는 거니까 그리고 주식에 절대 물리지 않는 투자를 지금 하시는 게 좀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물리더라도 좀 반도체에 물려라 <laughs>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아무튼간에 지금은 조금 수익 낼 수 있는 것들, 시세 낼 수 있는 것들 다 시세를 냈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좀 조정이 올 수도 있고 조정도 또 순환 조정으로 오니까 원하는 종목들, 원하는 가격이 왔을 때만 사는 접근, 중간에 애매할 때서 사면은 그 다음에 빠져버리면은 물 타지 않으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쫓아가는 매매보다는 기다리는 매매가 필요하겠고 현금을 가지고 기다리면 결국은 또 기회가 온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 서두르지 마시고 종목수 많이 줄여놓으시고 슬림화 시켜놓으시고 주도 섹터 안에서 기다리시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투자하면서 가장 힘든 게 쉬는 거거든요.
아무것도 안 하고 약간 좀 기다리는 그 부분이 힘들긴 한데, 하지만은 이제 쉬는 것도 투자라고 약간 애매할 때는 뭐 적극적으로 뭔가 이 애매한 상황에서 내 계좌 수익률이 불어나지 않을 때 뭔가 계속해서 노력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긴 하겠지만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맞아요. 그 조급함을 버려야 돼요.
그래서 이럴 때는 오히려 약간 좀 심호흡을 하시고 한 박자 좀 늦게 여러분들이 보시고 말씀해주신 약간 소외주 이런 쪽에서도 하반기에 반전이 일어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한번 잘 모니터링 하시면은 좋은 투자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박진희 부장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